계피가루 먹는 법, 계피차 만드는 법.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향신료 중 하나인 계피는 뜨거운 성질에 맵고 단맛이 나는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한약재이기도 합니다. 계피는 우리 몸의 기혈소통을 잘 시켜주어 손발이 차거나 아랫배가 찬 경우에 주로 좋다고 합니다. 여성들뿐 아니라 정력이 쇠약해진 남성들에게도 효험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의 관상동맥과 말초혈관을 확장시켜서 많은 혈액이 손끝 발끝까지 뻗어갈 수 있게 혈액을 공급해주어 손발이 점차 따뜻해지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수족냉증이 심한 저로선 계피의 효능들 중 이 한 가지만 보더라도 계피가루 먹는 법과 계피차 만드는 법에 주목하지 않을 수 없겠네요. 계피는 정유 성분이 많고 맛과 향이 강한 것일수록 품질이 좋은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통 커피나 우유 위에 살짝 뿌려 먹기도 하는 계피가루. 계피가루로 차를 타 먹을 때 혹시 입안이 껄끄럽거나 텁텁함을 느끼신다면 끓인 뒤 일 분 이상 놔두셔서 침전물을 가라앉히고 드시면 좀 더 깔끔하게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위 표면에 맑은 계피물만 다른 컵에 옮겨 꿀을 가미해 먹을 수도 있고 원두커피 거름망이나 여과지를 이용해 걸러 마실 수도 있습니다. 꿀과 함께 섞어 마시면 계피가루가 부드럽게 넘어가 먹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고 해요. 계피가루는 단맛을 더욱 증폭시키는 작용을 하여 쿠키나 빵, 코코아, 사과 주스, 사과잼 등에 첨가해 먹으면 단맛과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꿀과 계피를 잼 농도로 섞어 통밀빵 위에 발라 먹으면 그 맛 또한 일품. 계피청처럼 떡에 찍어 먹어도 좋고요. 부드러우면서도 달콤한 것에 잘 어울려 삶은 고구마에 뿌려 먹거나 바나나 혹은 아보카도에 곁들여도 그 풍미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플레인 요구르트에 예쁘게 썬 바나나를 올린 후 계피가루도 솔솔. 장 건강에도 아주 좋겠죠? 각종 과일을 깎아 드실 때 함께해도 당도도 높이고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고요. 또 계피가루를 밑간으로 꽁치 요리를 하면 비린내를 없애주고 영양도 챙길 수 있다고 하네요. 계피가루로 고기를 재우면 고기 특유의 냄새가 쏙 빠져 고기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강과 계피, 꿀은 서로 효능을 배가시켜주는 찰떡궁합인데요. 차로 만드는 방법은 우선 통계피 십 그램, 생강 이십 그램, 꿀 약간, 물 팔백 밀리리터, 잣 대추채 약간을 준비합니다. 통계피와 생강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뺍니다. 차관에 통계피와 생강을 넣고 물을 부어 끓입니다. 물이 끓으면 약한 불로 줄여 은근한 불에 삼십 분가량 달입니다.
건더기를 채로 걸러내고 꿀과 잣, 대추채 등을 띄워 마십니다. 계피차는 통계피 이십오 그램을 짧게 썰어 씻은 다음 물 팔백 밀리리터를 부어 끓이다가 약한 불에 삼십 분가량 달여 체에 걸러 마십니다. 매실, 산수유, 오미자, 감초, 대추, 배 등과도 배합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보통 계피가루는 차로 복용 시 이에서 팔 그램 정도 사용된다고 해요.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계피가루 육 그램 정도를 넣어 섞어준 뒤 꿀을 첨가해 드시면 됩니다. 계피가루는 그 밖에도 갱년기 여성에 좋은 계피두유나 뱃속이나 손발이 찰 때 먹는 계피쌀죽, 병후 회복기에 좋은 밤죽 등을 만들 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임신부나 평소 얼굴로 열감이 자주 달아오르는 사람은 복용에 신중해야 한다고 합니다.